안녕하세요, 선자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저희 집 시골집에서 바위솔 분갈이하는 영상입니다. 이 아이는 로즈봉황이고요. 얘는 문어바위솔입니다. 그리고 얘는 포토 레드와인. 오늘 이렇게 3개 분갈이 할 건데요. 오늘 분갈이할 화분은 요거 얼마 전에 행복한 꽃그릇에서 받았던 여주 빗살창 1호 화분입니다. 제가 이거 보자마자 저희 시골집으로 가지고 와서 바위솔 심으면 참 좋겠다 생각했던 화분이에요. 일단 깔망을 깔게요. 여기 막 시멘트가 묻어가지고 깔망에 <laughs> 이거 너무 작나? 됐어. 구멍만 막아주면 돼. 배수층으로는 요 오색사 쓰겠습니다. 요거 강자갈이라고 하는 거예요. 집에 어항 있으신 분들은 요거 많이 아실 거예요. 조금만 더. 요 정도 붓겠습니다. 이거 베란다에서 썼던 흙이라. 자, 먼저 뭘 심어줄까요? 요거 이게 잘 어울릴 것 같다. 자, 요 포트에 들어있던 흙도 저는 웬만하면 그냥 다 씁니다. 장갑이 너무 작아서 장갑을 안 끼고 하는데 좀 보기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이렇게 흙은 좀 대충 털고요. 분리가 돼버리네. 그냥 심어줄라 했더니. 뿌리도 좀 잘라주겠습니다. 이런 건부재기는 치우고, 아이, 다 분리돼 버렸다. 흙을 먼저 채워주고요. 꽂아 심는 방식으로 심어주겠습니다. 제가 베란다에서 분갈이 하면서 나오는 그 흙들 안 버리고 모아놨다가 이렇게 시골집에 가져와서 화단에 붓기도 하고 바위솔 분갈이 할 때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근데 분리 그냥 시켜줄게요. 그리고 하엽 좀 살짝 떼어줄게요. 그렇게 막 하엽을 꼼꼼하게 뗄 필요는 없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꽂아 심을 거예요. 뿌리도 좀 자를게요.
<clears throat> 이렇게 막 뿌리를 손으로 잡아 뜯는 거 보고 조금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다른 유튜버님들 방송 보면 그래요. 왜 그렇게 무식하게 우악스럽게 손으로 뜯냐, 핀셋으로 정리해라 <laughs> 막 그런다 하시더라고요. 마감토까지 올려놓고 꽂아 심는 방법으로 식재합니다. 이렇게 해요. 이렇게 하면 정말 편해요. 요 마감도 오색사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 제일 얼굴 큰 애, 아, 왜 이래 오늘. <laughs> 가운데 제일 얼굴 큰 애를 꽂아주고요. 그리고 주변으로 얼굴 작은 애를 심어줍니다. 지금 카메라 앵글이 막 흔들려서 또 어지럽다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? 이걸 제가 지금 목에다가 차는 삼각대가 있어요. 그 거치대를 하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상체가 흔들리면 이 카메라 앵글도 흔들릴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불편하면 뒤로 나가기 하셔도 되고 <laughs> 자, 요렇게 꽂아 심는 방식으로 심고요. 자, 이렇게. 아유, 예쁘다. 딱이네. <laughs> 이름표 꽂아주고요. 아, 역시 생각했던 대로 너무 잘 어울려요. 요거 10개의 이 화분이 54,000원이거든요. 빗살창 1호 화분인데 요거 너무 괜찮네요. 또 어떤 색깔을 고를까? 요색? 깔망 깔고요. 내수층. 예. 어머, 너무 많이 들어갔나? 조금 반반하게 하고 여기는 이 포토 레드와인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얘도 약간 강모래 같은데 심겨진 것 같네요. 바위솔을 모래에다 키우면 잘 사나? 아이고, 좌우가 달랑달랑하네. 꼭 붙어 있어라.
이런 건부쟁이는 없구나. 이런 건부쟁이는 빼불고, 여기 있다. 뿌리도 좀 훑어내고, 얘도 하엽이 좀 솔찬이 있네요. 자꾸 뜯어버렸어. 엄마 옆에 잘 붙어 있으라 해놓고 제가 뜯어버렸어. 바위솔은 이렇게 자구랑 모주랑 분리해가지고 심어주는 게 더 좋아요. 뭐 다육이도 그렇지만 자구랑 분리해서 심어주면 자구가 빨리 크고 또 모주에서 자구가 또 나오기도 하더라고요. 이렇게 흙 채워주고요. 여기 좀 더 가운데를 봉긋하게 해줘야 돼요. 그리고 마감토 깔아주고 이렇게 너무 크다 얘는. 이렇게 솔솔솔 뿌려주고 여기다가 꽂아 심으면 됩니다. 얘는 가운데 심으면 안 되고 살짝 이렇게 옆으로 심어줘야 됩니다. 저기 자구도 심어줘야 되니까 이렇게 얼굴을 두 개를 심어줘야 되니까 살짝 옆으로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뿌리를 잡고요. 쑥 찔러주면 됩니다. 이렇게 자연스럽게 <laughs> 완성. 아, 귀여워. 너무 예쁘다. 아, 잘 어울리네. 자, 다음은 문어바위솔도 심어줄게요. 요 화분에다 심어주겠습니다. 보라색 깔망. 깔망이 없어요. 그래서 깔망 쏨생이가 됐어요. <laughs> 다음에 올 때는 좀 깔망도 가져와야겠어. 에이, 이거 왜 이렇게 커, 자갈이? 버려버려. 또 흙 채우고. 너무 많이 담았나? 두드려. 자, 마감토 올려주고요. 좀 많이 담은 것 같기도 하고. 자, 문어바위솔. 아, 얘 뭔지 검색해본다고 또 안 해봤다. <laughs> 무단바라 같은 애.
이따가 이거 끝나고 꼭 검색해봐야지. 신기해요. 뭐 이끼인가 봐. 얘는 여기다 안 버리고 따로 버릴게요. 괜히 이 흙 속에 털었다가 새끼 깔 것 같아. <laughs> 우미, 문어 다리가 다 떨어져 보네. <laughs> 에이, 다 뜯어버려. 아니, 날이 너무 더운가 봐요. 지금 갑자기 <laughs> 카메라가 나가졌어요. 뭐라고 뜨면서 나가졌는데. 아, 요즘 유튜버님들이 그러더라고요. 캠핑장에서 영상 찍다 보면 뭐 날이 너무 더워서 자꾸 꺼진다고. 그래서 그런가? 별일이네. 자, 요 문어다리는 이렇게 커팅해가지고 심어주겠습니다. 여기다 엄마 옆에다 쫄쫄이 심어줄게요. 3개, 4개, 5개, 6개, 7개, 8개, 9개, 10개, 11개, 몇지? 11개 내가 세워놨습니다. 다음에 와서 <laughs> 다 살아있는지 확인해야겠어요. 11개. 자, 이렇게 문어바위솔까지 심었고요. 자, 요거 이제 들고 자리를 찾아보겠습니다. 손이 모자라네. 일단 두 개만 옮겨보겠습니다. 어디를 가야 될지 모르겠. <laughs> 지금 계속 들고 다니고 있어. 여기다 올려야겠습니다.